오늘은 이력이 아주 화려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제이십삼 회 부산문화대상에서 사회공헌 부문을 수상하는 등 부산을 위해 물심양면 힘쓰는 저희 로사씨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부산형사회연대기금의 마스코트 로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 근데 이름이 굉장히 특이하시네요. 혹시 이름에 무슨 의미가 있으신가요?
노사비로 만들어진 민간기금이기 때문에 노사에서 따온 로사입니다.
이름에 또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었네요. 여기 이력을 보니까 또 출신이 남다르세요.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가 해가 쨍쨍한 날에 밭에 갔는데 채소와 과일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니 채소와 과일마다 기금의 출연기간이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 채소와 과일들이 샐러드로 어우러져 변신한 게 바로 저예요.
오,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저 혹시 누구 조금 닮지 않았어요?
혹시 상추인가요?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저는 양상추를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아, 그렇군요. 아쉽지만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상품이 걸린 퀴즈 할 건데 준비되셨나요? 유퀴즈?
Yes!
문제 나갑니다. 올해 부산형사회연대기금은 지원 대상을 부산진구 소재의 소상공인으로 집중하여서 지역 소규모 골목가게의 운영 및 시장 경제력 향상을 돕기 위해 업체당 최대 백만 원의 기자재 구매 비용을 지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골목골목입니다.
정답은 골목골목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뽑기를 통해서 상품 지급해 드릴 건데요. 로사씨 준비되면 바로 뽑아주세요. 선물은 나침반입니다. 저희 또 앞으로도 부산을 위해서 계속해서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 주시길 바랍니다.